오늘의 마지막 뉴스픽은 신문희입니다.
내눈박이 암컷하고 흑구 암컷입니다.
어록의 여왕 씨가 십오 년 만에 신곡을 발표했다고 해서 잔잔한 감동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사실 신문희 씨 하면
이제 뭐 슬 이제 뭐 계란도 잘 먹고 이제 사료도 좀 막 이렇게 좀 조금씩 먹습니다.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웅장하면서도 한국적인 정서가 짙게 깔려 있어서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실렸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라. 어이구, 그래, 맛있게 먹었어?
각종 국가 행사는 물론 해외에서도 한국을 대표하는 노래로 불리고 있습니다.
먹어. 응.
또 라디오에서는 국경
이제 밖에 나가서 장난도 많이 하고.
자주 틀고 있잖아요.
아이고, 여기는 또 이렇게 저 엄마 젖을 먹고 있네, 애들이. 자, 암컷들 네 마리 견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엄마 힘들겠다, 이제. 그래서 이제 요 시기가 되면 이제 간식을 주죠. 간식을 줘야 됩니다. 엄마 젖 갖고는 이제 감당이 안 돼.